자, 우리 씨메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한국주식TV 남프로고요. 자, 오늘 씨메스가 1.8%대 상승 흐름을 보여주면서 지금 현재 주가가 마감이 된 상황인데요. 자, 일단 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와 이슈를 가지고 있지만은 단기적인 추세가 지금 어떻게 일시적으로 하락 추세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이 씨메스가 결과적으로는 추세를 한 번 더 돌려놓는 움직임이 나와줘야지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공격적인 매수가 가능하게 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으며, 그리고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로 설정하면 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에 대한 관점들 오늘 영상에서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씨메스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상승 파동 이후에 하락이 한번 나왔고 기술적 반등 다시 한번 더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고가의 위치는 낮아지고 저가의 위치 또한 낮아지면서 이렇게 위에서는 누르는 압력, 그리고 아래에서는 매수하고자 하는 주체보다는 어떻게 보면 매도하는 물량들이 조금 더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 추세의 힘이 바뀌려고 하면은 지금 여기 저점이 형성됐었던 구간대 보이시죠? 자, 이 전일 고가 라인대 구간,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27,000원대, 한 27,000원대 정도에서 자, 이렇게 27,000원대 근처에서 한 번 더 이렇게 지지 저항을 형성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네, 이렇게 단기적인 27,000원 추세를 한번 돌파해주고 그리고 이 32,500원대, 자, 여기 박스권 고가 라인대를 한 번 더 돌파하고 안착을 해줄 경우에는 추가적인 상승 탄력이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자, 그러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 분봉상의 움직임입니다. 자, 분봉상의 움직임, 지금 15분봉상의 차트를 봤었을 때요. 일단 계속적으로 하락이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지만은 24,450원대 구간에서에 대한 하방 경직 상태가 한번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고 난 이후에 주가의 위치가 지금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하고자 한 차례 물량들을 흡수하고 올라와줬고 기술적 지지 반등, 그리고 막판 들어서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이 말은 뭐냐면은 완만하게 저가 구간대에서에 대한 저점을 지지받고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추세 변곡의 신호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우리 씨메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여유를 가져셔가지고 이 3만원대까지는 일단 무난하게 홀딩을 하시고요. 자, 여기에서 양봉으로 안착을 하느냐 혹은 이탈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비중 조절을 중간중간에 해가면서 우리가 직전에 형성됐었던 고가 라인대까지 홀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하나의 방향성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와 관련해 가지고요, 제가 이 씨메스에 대한 구체적인 가격 대응 전략이 담겨 있는 주가 대응 전략 자료에 대한 부분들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하고 2차 목표가, 자, 이 두 가지에 대한 내용들이 가장 중요하실 거예요. 자, 1차 대응 가격은 가까운 저항대 라인에서 일단 첫 번째 매도하시면 된다라는 거고, 여기에서 캔들의 안착 유무에 따라서 우리가 홀딩 물량, 즉 2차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홀딩 물량들을 우리가 조금 더 비중 같은 걸 조절하면서 끌고 갈 수 있게끔 제가 1, 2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 핵심적으로 정리해뒀으니까요. 우리 씨메스 주주 여러분들이라면 이 관련된 내용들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010-5751-6423으로요. 씨메스라고 문자를 한 통 저한테 전송을 해주시면은요, 제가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서 이 씨메스에 대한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로 홀딩은 가능한 목표가, 2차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까지 정확하게 정리해서 제가 바로 이 번호로 연락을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이제 문자 남기시기가 좀 번거롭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영상 여기 아래 제목란 안에 보시면은 더보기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에 지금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간편 문자 발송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문자 링크를 제가 첨부를 했습니다. 자, 이 링크만 한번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문자 발송 페이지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문의 내용에다가 씨메스 이렇게 문자를 한 통 적어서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은요, 제가 체크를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주가 대응 전략 자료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불합리적 시장 구조 속에 우리가 참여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확실하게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정보의 소멸 단계, 자, 이 단계에서 보통 이제 추천을 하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죠. 자, 사실상 위로 올라갈수록 우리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 흔히 말하는 세력이죠. 애널리스트, 언론사, 세력. 자, 이 피라미드에 못해도 3, 4단계 정도까지는 와야 돼요. 우리가 정보로서 매매를 할 거면은. 그게 아닌 이상은 사실 맨 밑에 다 재료가 소멸된 내용들 보고 우리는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나마 노력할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이 2단계 속에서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하고, 그리고 IR 보고서라든지 뭐 기업 탐방 등 여러 가지 방면으로서 노력을 좀 하는 것도 하나의 또 방법이 될 수는 있다. 자, 그렇지만 더 좋은 방법이 있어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일단은 차트는 조작이 불가해요. 거래량이랑 캔들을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조작이 불가하고 정보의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의 큰 자금력들을 체크할 수 있는 지표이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우리가 추세를 보는 방법에 대한 기준점을 잡는 것이 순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 횡보 추세에 대한 개념만 확실하게 숙지를 하신다라면은 우리는 딱 종목을 봤었을 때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한 기준점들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자, 저항선 근처를 돌파했었을 때 매수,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항선 근처에 돌파했었을 때 매수. 오히려 이런 자리가 비싼 자리가 아니고 가격이 갑작스럽게 저가로 바뀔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점이 높아진다. 자, 그럴 경우에는 상승 추세고요. 저점이 낮아진다는 하락 추세. 그리고 저점이 유지가 된다는 거는 이런 횡보 추세를 나타낸다라는 거. 자, 이 개념들을 먼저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좀 주식으로 돈 벌고 싶은데 공부는 하기 싫어. 자, 달콤한 소리라든지 좋은 뉴스들만 맨날 말하면서 그거 보고 따라가다가는 우리는 결국에는 이 피라미드 구조 속에 상단에 있는 사람들이 이미 다 확인하고 접한 내용들로서 매매하는 거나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들을 지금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면은 고점이야. 내가 팔면 저점이다. 자, 이런 한탄하시는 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신다라면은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돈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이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최악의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뭐다? 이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점이 높아지는 부분들을 잘 토대로 해가지고 제가 2025년도에 정말 초대박이 날 수 있는 히든주 한 종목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준비했으니까 한 2분 정도만 집중을 해주시고요. 일단 지금 기업 감사 시즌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기업 재무적으로 좀 안전한 기업들을 지금부터는 좀 추려 나가야 되는 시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유보율이 지금 현재 2만 프로가 넘는 기업을 제가 지금 별도로 좀 체크를 해왔고, 지금 보시다시피 기관, 외인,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전부 다 지금 종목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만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단위 금액이 이제 100만 원인 거 보이시죠? 여기. 자, 단위 금액이 100만 원인데 지금 보시면은 1, 10, 100, 1000. 자, 100만, 1000만, 1억, 10억이죠. 자, 50억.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들어오는 돈들이 얼마입니까? 여기 연기금에서 800억이 지금 누적으로 들어왔고, 사모펀드 100억, 그리고 투신도 지금 보시다시피 뭐 한 300억 들어왔고, 기관 외국인 보시면은 1600억, 1900억. 자, 그냥 싸그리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이 종목이 제가 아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차트의 추세가 이제 바뀌는 구간, 추세 변곡과 저점을 높여가기 위한 준비하는 자리에서 사야지 엄청나게 크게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지금 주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계속적으로 역배열 국면에 있다가 이제 막 20선 근처를 올라타면서 저점에서 지금 돌아나가고자 하는 움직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저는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냐? 자, 지금 가장 핫한 게 뭡니까? AI잖아요. 그죠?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2조 원을 돌파한 기업이고, 가장 핫한 이 AI 신사업의 총전력 투자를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국내 대기업, 제가 이름 말 안 할게요. 다 아실 거니까. S사와 N사의 손을 잡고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아까 유보율이 2만 프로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주가 부양 정책을 토대로 해서 높은 배당률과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공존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반등할 때 한 주라도 잡아나가야 된다. 자, 최소 못해도 200% 이상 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셨다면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3월 감사 시즌을 앞두고 있는 만큼 우리는 초저평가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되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I 신사업과 대기업 합병 이슈, 그리고 2025년도 3월까지만 매집이 유효 가능한 차트다. 자, 따라서 저점 대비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이 종목을 혹시나 내가 한번 참여해보고 싶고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5751-6423 제 직통 연락처로 초대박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방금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 제가 확실하게 매수할 수 있게끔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와 함께 참여하실 수 있게끔 이 번호로 제가 직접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